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수행하기 좋은 다보산 사티아라마입니다. 여기서 우리나라 팔정도 수행체계는 100%, 100%는 좀 그러나 99.9%, 그 다음에 한국 위파사나 수행의 60%를 넘어서 거의 70%를 저희들이 직접 지도를 하거나 또는 저희들이 만든 교재로 다양한 곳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기가 한국 팔정도 수행체계의 뿌리, 세계 팔정도 수행체계의 본산입니다. 많이 들어오셔서 그대도 인사하고 가지. <laughs> 많이 오셔서
뒤도 안 돌아보고.
<laughs> 뒤도 안 돌아보고 가피네. 수행을 즐기면 삶이 향기로워질 겁니다. 나모타사 바가와토.
나모타사 바가와토 아라하토 삼마 삼부타사.
스님이 계속 해서
나모타사 바가와토 아라하토 삼마 삼부타사. 나모타사 바가와토 아라하토
삼마 삼부타사 붓담 사라낭 가차미
삼마 삼부타사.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뚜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뚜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뚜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숙기오뜨 행복하십시오.
스키오트.
붓다 바랍니다. <laughs> 인자 스님.
안녕하십니까, 붓다나가입니다.
인도 분황사, 붓다가야 분황사에서 11월 한 달 동안 단기 출가 프로그램 모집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해 드렸지만 다시 더 말씀을 드리면 인도에 있는 스님들과 그리고 방장 스님과 함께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신 보리수 아래서 수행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께 참여하셔서 평생에 한번 있을까 말까 좋은 기회 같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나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 붓다가야 한 달 단기 출가 프로그램이 이제 막이 올랐습니다. 미리미리 신청하셔서 비행기표나 또는 방사 제대로 준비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이번 시간은 다보산 싸띠아라마 창건설화 32번째입니다. 30번이 넘어가니 뭐 31번째인지 32번째인지 자꾸 헷갈리네. <laughs> 아침에 보니까 32번째 에피소드 32였습니다. 우예건 그리해서 제가 가진 모든 전 재산, <laughs> 이 출가 수행자가 재산이라 하니 쑥스럽구만. 그래가지고 그 라스트라팔라 마테라께 다 공양을 올리고, 그리고 비상금 조금 남겨놓은 걸 4대 성지로, 그 당시만 해도 대중교통도 불편했을 뿐더러 대중교통을 타고 다닌다는 것도 할 수도 없고, 그리해서 여행사로 가서 4대 성지를 택시로 다 참배할 수 있도록 계약을 하고, 내일 아침에 이제 떠난다라고 하고 보리수 밑에 가서 다시 한번 서원을 세웠습니다. 자, 그렇게 서원을 세우고는 이제 저녁에 돌아와서 옆방에 있는 젊은 스님한테 내 내일 떠난다 하고 손짓 발짓하고 또 뭐 강호에 나가서 뵐 거 있겠습니까? 씩 한번 웃어주면 되지. 그래서 내일 떠난다고 손짓 발짓 하기라고 방에 문을 두들고 문을 열어주는데, 그 남방 스님들은 좀 편안하게 침대에 누워서 많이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비스듬하게 누워서 손에 책을 하나 들고 들어오라고 손짓을 해요. 그래 들어가서 내일 떠난다고 손짓 발짓하고는 또 제가 호기심이 극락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손에 들고 있는 책이 뭔데 하고 띄엄띄엄 물어보니 그 특유의 씩 하고 웃더만, 지금 스님이 열흘 동안 수행한 요 위파사나를 근세에 와서, 현대에 와서 정립을 한 마하시 스님이라는 분이 정립을 한 그 책을 읽고 있습니다. 그때가 1월 초였었는데 올 6월 달에 5개월 뒤에 저도 미얀마 마하시로 가서 여름 안거를 석 달 동안 날 겁니다 하고 하면서 억수로 귀한 정보를 주는 듯이 뻐기면서 또 한편으로는 내가 이제 수행을 떠나 하는 강한 자부심, 설레임, 기대, 이런 게 다 묻어 나오더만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 마하시 선원에는 평소에 스님들이 100-200명 정도 모여서 수행을 하고 재가자들이 300-400명 정도 모여서 수행을 하는데 평균 하루에 600-700명이 모여서 수행을 합니다. 제가 그런 데 가서 수행을 하러 갑니다 라고 말씀을 하는데 그 말을 듣는 순간 다른 이야기는 하나도 안 들리고 스님들이 200-300명 매일 모여서 수행을 한다라는 이야기만 귀에 딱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왜 그러느냐 하면 제가 통도사 출신이고 동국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통도사 승가대학을 졸업을 했었죠. 결국은 큰 절에서 수행을 출가 생활을 했다 이 말인데, 그러면 통도사 같은데 처음 출가를 하면 가장 많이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물론 수행은 기본이고 수행자로서의 에티켓, 우리는 이걸 섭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걸 먼저 익힙니다. 그래서 옷 입는 거, 어른 스님들 뵈면 어떻게 인사하는지, 그리고 재가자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인사를 하는지, 자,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좀 꼼꼼하게 배우죠. 이게 이제 제대로 배워지지 않으면 어른들이 데리고 외부로 나가지도 않을 뿐더러 세속 표현으로 사람 취급을 안 해버리니까.
그런데 인도에 한 열흘 정도 머무르는 짧은 체류기간 동안에 주변에 있는 스님들을, 인도 스님들을 쳐다보니, 야, 저 사람들을 통해서 제대로 섭의를 할 수 있겠나. 이제 이 옷을 갈아입었으니 회색 성복에 한국 성복을 입었을 때의 한국에서의 수행자의 에티켓, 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부처님 정통 가사, 이걸 입었을 때의 수행자의 에티켓이 많은 부분은 같겠지만 사람 사는 거 거기서 거기겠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특수한 상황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인도 스님들을 쳐다보니까 저 스님들을 통해 가지고 이걸 배울 수 있다라는 말은 좀 회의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속으로 어디에 가서 섭의를 익혀야 되나 하고 있는데, 마시에 가면 스님들이 200~300명이 매일 수행을 한단다라고 하니, 수행한단다라는 말은 귀에 안 들어오고 200~300명의 스님들이 모여 있다라는 것만 귀에 번쩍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어찌 가면 됩니까? 하니까 방콕에 가서 비행기 표를 끊고 비자를 내서 들어가면 됩니다 하고, 그럼 그 마하시라고 하는 선원이 절이 미얀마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니까 양곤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소를 적었는데 양곤, 미얀마, 양곤, 마하시 Meditation Center, 우리식으로 하면 마하시 선원, 이렇게 적어가지고 갔습니다. 뭐 전화번호도 모르고, 우리식으로 하면 미국에 있는 어떤 사람이 한국, 양산, 통도사 이것만 주소를 적어가지고 통도사로 찾아가려고 길을 떠나는 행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조그마한 쪽지에 미얀마, 양곤, 마하시 Meditation Center 이렇게 적어서 그걸 얼마나 신주단지 모시듯이 부처님 모시듯이 <laughs> 모시고 걸망에 고이 접어서 짊어지고 이제 사대성지를 참배하러 떠나섭니다.
아따 참 얼마나 재미가 있었던지. 이렇게 해서 이제 수행을 하러 갔는데 세상에 육조 혜능 스님이 출가를 했던 거는 수행을 하려고 출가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장작을 파러 가게에 식당에 들어가니 어떤 분이 책을 읽고 있는데 그 책을 설깃 흘겨보니 금강경이었고, 그래서 이 금강경을 배우려고 하면 어디로 가면 됩니까? 하니까 황매산 오조 홍인스님을 찾아가면 됩니다 라고 해서 주변을 정리하고 홍인스님을 찾아서 출가를 했는데 출가한 그곳이 선방이었지 않습니까? 제가 붓다가야로 가서 수행을 위파사나를 했습니다만 위파사나 수행을 하러 붓다가야로 간 것이 아니고 <laughs> 제가 입고 있는 이 가사로 갈아입기 위해서 붓다가야로 갔었죠. 그런데 그곳에 계시던 노스님이 위파사나 수행을 열흘을 해야 가사를 갈아입혀 주겠노라고 해서 위파사나를 했죠. 그런데 4일째 되던 오후 3시 반 무렵 주변이 고요해지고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고 한 생각이 오롯이 떠오르면서 이 길을 가면 수행의 끝을 이룰 수 있다라는 한 생각이 떠올랐었죠. 그게 저는 청계를 하고 가사를 갈아입으려고 수행을 했던 거죠. 그리고 이제 섭의를 하러 미얀마 마하시라는 선원의 정보를 얻게 됐는데, 지금 생각해도 그때 라스트라빨라 마테라께 제가 가진 모든 것을 공양 올린 그 공덕이라고 생각됩니다. 보시를 많이 하면 그 보시 공덕이 좋은 인연을 맺게 해준다. 저는 이거 막 확신합니다. 부처님도 그러셨죠. 살아가다 어려움에 처하면 항상 보시를 해서 어려움을 극복하고, 평소에 보시를 많이 해두면 삶의 토대가 부드러워진다. 늘 부처님이 강조하셨던 내용이지 않습니까? 저 또한 외국에서, 처음 나간 외국에서 제 주머니에 한 입 남겨놓지 않고 비상금, 한국으로 돌아갈 비상금 몇 입 남겨놓고 제가 가진 모든 걸 그 선원에 어른 스님께 공양 올린 그 공덕으로 세계 최고의 수행도량 마하시 선원과 인연이 맺어지게 됩니다. 내일은 4대 성지로 출발 참배로 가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원력을 세우던 과정을 설명하겠습니다. 10,000명의 스님에게 10,000명의 후원자가 만년 동안 공양 올리자. 그러면 그 공덕과 피가 만년 동안 지속될 거다. 연꽃이 바람을 만나면 온 산하대지가 연꽃 향기로 가득 차듯이 눈 밝은 스님을 한 명 양성을 하게 되면 우리들의 삶이 인류의 삶의 질이 훨씬 풍요로운 쪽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한 달에 많은 정기 후원이 스님 양성 교육불사, 수행학교 건학불사에 큰 힘이 됩니다. 적극 동참해 주시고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고 한국 불교도가 중심이 돼서 멋있는 학교, 수행학교 한번 만들어 보입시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모든 수행자들에게 공양 올립니다. 저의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이야 담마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드 사드 사드. <laughs> 내만 재미있는가? <laughs> 저는 30년 전의 일인데도 어제 일처럼 생생하고 이런 생각만 해도 마음이 설렙니다. 늘 아침 탁발에 함께 동참해주는 우리 법우님, 건강 법우님 잘 계시나? 한이채 여여법우님 요즘 뭐이 지내시나? 무석이는 혜인이는 제대가 할 때가 됐나 우했나? 그리고 늘 참여하는 부탁한다. 다들 함께 아침 탁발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행복하십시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아침 탁발 나오겠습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아침 탁발에 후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 참으로 고맙습니다. <laughs>